안녕하십니까. GBA 농업뉴스입니다. 기술원은 지난 18일 현대백화점과 경북 농산물 유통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맺고 백화점의 프리미엄 유통망을 통해 지역 농산물의 브랜드 가치를 높일 계획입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조영숙 경북농업기술원장과 장우석 현대백화점 식품사업부장을 비롯한 주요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협약을 통해 경북 신품종 농산물 발굴과 공동 마케팅 기획, 품질 인증 및 공동 브랜딩, 온 오프라인을 통한 지속적인 홍보 등 안정적인 판로 확보를 위해 다각적으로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또 기술원은 자체 보유한 품종 개발 역량과 연구 성과를 바탕으로 지역의 우수한 농산물 생산을 지원합니다. 현대백화점은 이를 소비자 관점에서 기획 홍보, 판매 전략을 통한 시장 확대와 소비자 만족도를 높이는 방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특히 최근 주목받고 있는 신품종 포도 골드스위트, 레드클라렛, 글로리스타 등은 현대백화점 유통망을 통해 우선 공급한 뒤 전국적인 홍보와 판촉을 본격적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 8월 14일부터 17일까지 4일간 현대백화점 서울 목동점과 경기도 판교점에서 홍보 행사를 개최합니다. 행사 기간 동안 현장에서는 새롭게 개발된 포도를 직접 시식하고 구매할 수 있으며 라이브 커머스를 진행해 온라인 소비자와의 접점을 넓힐 계획입니다. 기술원은 지난 23일 상주 스마트팜 혁신밸리에서 시설 원예 분야 경쟁력 향상을 위한 시설 표준화와 에너지 관리 분야 전문가 초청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세미나에는 연구지도직 공무원으로 구성된 스마트농업연구회 회원과 시군농업기술센터 직원 등 스마트농업 분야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먼저 농촌진흥청 시설원예연구소 최만권 박사의 스마트팜 시설 표준화 연구 방안에 대한 발표를 시작으로 김진구 박사의 시설하우스 에너지 절감 기술 주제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또 다양한 형태의 시설하우스에서 활용 가능한 장비 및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술과 방법들을 소개했습니다. 최근 에너지 비용 증가와 기후변화로 인해 비용 관리가 더욱 중요해지는 상황에서 시설하우스 표준화와 연계된 체계적인 에너지 관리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참석자들은 시설하우스의 설계 프로그램 활용, 농업용 난방기, 히트펌프 등 최신 기술의 현장 적용 가능성과 문제점 등에 대해 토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최근 잇단 집중호우에 이어 고온다습한 날씨가 지속되면서 주요 작물의 병해충 확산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기술원은 시군과 현장기술 지원단을 꾸려 8월 말까지 예찰을 강화하고 농가 지도에 나섭니다. 기술원은 청도, 영주, 영천 등 사과, 복숭아 주산지 6개 시군을 대상으로 8월 말까지 탄저병 중점 관리 기간으로 정하고 집중 점검합니다. 복숭아의 경우 7월 초순까지 고온 건조한 날이 지속되면서 작년 대비 탄저병이 거의 발생하지 않았으며 만생종을 제외하면 크게 문제가 없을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사과의 경우 탄저병 잠복기를 고려할 때 8월 상순부터 발생이 우려되므로 도시군 현장 기술지원단을 구성해 집중 예찰할 계획입니다. 또 농업인들이 사전에 방제할 수 있도록 기상정보와 병해충 발생 동향 등을 신속하게 제공하고 현장 지도를 강화합니다. 탄저병은 곰팡이성 병해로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주로 발생하며 전염력이 강하고 빠르게 확산하는 만큼 조기 발견과 철저한 방제가 중요합니다. 예방약제 살포는 비오기 전 비침투성 살균제를, 비온 뒤에는 침투 이행성 약제를 계통을 달리해서 사용하며 병든 과실은 즉시 제거합니다. 한편 기술원은 6월 중순 중국에서 날아온 벼멸구 등 비래해충과 벼도열병 발생도 우려되고 있어 자체 예찰을 강화하고 지역별 항공 방제를 통해 농산물 안정생산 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7월 넷째 주 농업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